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예, 또 오랜만에 머더를 하네요. 근데 어, 어, 나 갑자기 소름 돋았어. 어, 뭐야? 이거 왜 뮤트가 됐냐? 어? 나 언제 뮤트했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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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어지럽네. 야, 잠깐만. 근데 왜 이 시간에 한국인들이 있지? 성일인가? 아니, 이제 개학, 개학날인데? 왜, 왜, 왜 있는 거야? 잠깐만. 어? 야, 얘들아. 아니, 학교 안 가? 너네 뭐 자퇴했어? 오호. 내가 왜 신이야? 난 신 아니야. 아, 팬이에요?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아, 야, 화나네. 아니, 야, 뭔가 뜰 것 같은데, 어, 갑자기 innocent 딱 뜨니까, 아, 헐. 야, 살인자인 거 대놓고 말하면 어떡해. 야, murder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야, 총 없냐? 총 없어? 야, 총 나간 거 아니지?
Hi.
어, 너 뭐냐? 야, 너가, 너가 건어야? 어, 그런 거 같은데? 한번 볼까요? 온다. 온다. 아, 아니, 잠깐만. 너 건어 아니잖아. 야. 아이씨. 아, 뭐 하는 거야? 어. 야, 건어 아니면서 왜 거기 있어?
나다 이 새끼야. 움직이지 마!
어, 온다. 온다! 일단 저의 목표는 총을 찾는 겁니다. 총을 찾아야 이기든가 말든가 할 텐데, 씨. 야, 총, 총잡이 나갔냐, 설마? 이러면 안 되는데, 야, 그 총, 총. 총 없어? 그렇다면은 무관으로서 실력으로 상대하겠다.
어?
총 없지만. 와봐. 와봐. 올 순 있어?
파이어!
우우우우. 야, 너 어차피 못 올라오잖아. 오! 야, 이게 뭐야? 아, 아, 나갔네. 야, 총잡이 걸렸는데 나가는 게 뭐야? 아, 아, 화나네. 열네 살? 야, 열네 살이면 중학생 아니냐? 학교 안 가? 학교 안 가냐고. 얘들아, 개학날이잖아, 개학날. 아니, 아니면은 뭐 쉬는 학교가 있나? 없을 텐데. 어, 뭐야, 꾸준히 올리니까 영상 봐주세요. 아, 뭐 유튜브 하는 애들이 많나 보네. 나 이번엔 살인자임. 야, 너 또 살인자야? 야, 근데 그런 거 말하고, 아, 거짓말하고 있네, 얘. 총, 총. 너구나. 그 옷에 뭐라고 적혀있는 거니? 야, 총잡이야. 거, 오! 관전이나 해야지.
오, 아니 뭐 똑똑하네. 야, 잘하네. 그래, 걸어는 그렇게 하는 거야. 아, 이제 걸어는 안 하고 보안관이라 해야 되나? 셰리프면 보안관이잖아. 아닌가? 주장관인가? 몰라. 아, 그냥 걸어라 해. 아, 귀찮게. 이거 왜 사진이 안 나와? Amazing. Murder 만렙 찍고 재미없어서 세계정 팠더니 너무 재밌잖아. 맞아요. 부계 파면은 재밌어요. 인정. 아, 야, 또 무고한. 아, 그만 좀 걸려라. 재미없게. 아, 여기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숨으면은 오래 살 수 있어요. 근데 재미가 없어. 워워워워, 죽었다. 야, 누군가가 죽었어. 얘들아, 뭐하니? 온다 온다. 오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뭐야? 어! 야, 총 뭐야? 야, 야, 위험하게. 야, 죽는 거 아니야, 얘? 죽을 것 같은데, 뭔가? 아니, 그래. 어, 죽을 것 같았어, 아무래도. 어, <laughs> 어, 와봐, 와봐, 와봐. 어, 임마. 와봐. 왜? 와봐. <coughs> 어. 아니, 야, 뭐 하는 거니? <laughs> 어. 아이, 아이, 야, 야, 야. 이거, 이거, 재밌는, 재밌는 게 있다. 어. 아이, 아이, 아, 아. 어. 아, 노리고 있긴 한데 안 되네, 잘.
Why you bully me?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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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갑자기, 갑자기? 오, 오, 오. 응? <laughs> 아, 진짜 게임 왜 이래, 이거. 아!
Oh my God.
아, 지금 핑 보니까, 어, 좀 높네. 아, 이건, 아, 내가 알고 있었으면은, 야, 핑 높은 거 알고 있었으면은, 씨, 바로 잡았는데. 아깝네. 뭐야. 일 대일이야? 아닌데? 야, 너 할 수 있어. 너는, 너는 할 수 있어. 너는 할 수 있어. 아, 이거 부두술인가? <laughs> 어, 석궁인데? 얘는 잘하겠지? 아니, 야, 뭐 하는 거야? 아니, 진짜 게임 이상하게 하네. 야, 아, 아, 여기, 여기 다 죽어있는 거 봐, 씨. 오, 아니, 여기 시체가 산더미야. 좋습니다. 내가 murder 좀 뜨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안 뜨네요.
신기하네요. 어, 뭔가 수상하다. 방금 나한테 오던 애. 어, 아닌 것 같고. 아, 맞네요. 어. 아, 어, 걸어야 뭐하니. 사람들이 죽고 있는데. 어? 함, 함 나와서 떠야지, 머더하고. 뭐, 뭐, 뭐. 아니, 아니, 걸어 뭐예요? 걸어 나갔냐, 또? 어, 아닌데? 아닌데? 뭐야, 여기 있네? 아니. 야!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? <laughs> 나이스 샷. 구독할게요. 박사님. 하지마. 하지마. 역시 murder는 두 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괜히 나 때문에 채팅 이상해지니까. 음. 너 근데 왜 자꾸 나한테 붙어? 좀 떨어지면 안 되니? 와, 십팔. 아. 아, 너무한 거 아니냐. 누가, 누가 살인자야. 아, 짜증나네. 아. 아. 아, 이십사. 야, 이제 사람도 없는데 murder 뜨겠지? 어? 안 뜨면 진짜 문제 있는 거다. 에이, 설마 안 뜨겠어. 자, 과연. 와, 진짜, 와. 아니, 야. 뭐 하다 하다 이런 날이 다 있냐. 와, 나 진짜 계열받네. 아, 예, 예, 예. 아, 뇌가 망가질 것 같아. 이러니까 사람들이 나가지. 어머. 정말 무고한의 삶이란 왜 이렇게 쓸쓸할까? 얘들아, 나도 싸우고 싶어. 나도 싸우고 싶다고. 제발. 나도 싸우고 싶단 말이야. 싸우자, 제발. Sheriff, murderer. 제발. 제발 다섯 명이잖아. 나 역할, 역할 그거, 어? 확률도 높아. 진짜 안 뜨면은. 하, 진짜, 아, 머리야. 제발. 제발 뜨자. Sheriff, murderer. 제발. 제발. 와, 씨! 안 해. 안 해. 하지 마. 아씨.
So trusted you.